피플앤이슈 시간입니다. 장로교와 감리회 두 교단의 모교회라고 할 수 있는 새문안교회와 정동제일교회의 교류 소식이 한국 선교 140주년을 맞은 올해 더욱더 반갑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양 교회는 교환 예배와 심포지엄 등을 진행하며 교단을 초월해 복음 전파에 하나 됐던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의 연합 정신을 되새겼는데요. 새문안교회 이상학 목사와 정동제일교회 천영태 목사를 정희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을 맞는 해인 만큼 올해 새문안교회와 정동제일교회, 또 정동제일교회와 새문안교회가 보여주시는 연합의 행보가 참 많은 의미로 한국교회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렇게 연합 행보를 계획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목사님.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1885년 4월 5일에 제물포에 동시에 입항한 것이 이제 한국 본격 선교의 시작으로 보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두 선교사님이 처음으로 세운 정동제일교회와 새문안교회가 함께 자리를 맡는 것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두 분의 신학, 그리고 신앙, 그리고 선교의 정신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배우는 계기로 가지면 교우들에게 좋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목사님, 같이 기획을 하시면서 어떤 부분들을 가장 중점을 두고 기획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가면 본질에서 점점 벗어나거나 빗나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언더우드 선교사님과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땅에 처음 복음을 전했었을 때 그 복음의 본질, 열정, 협력 이런 것들이 무엇이었는가를 좀 다시 확인하고 우리 성도들에게 그러한 정신을 다시 한번 좀 회복하기 위해서 거기에 중점을 많이 둔 것 같습니다.
특히 심포지엄에서 장로교회 목사님이신 이상학 목사님께서는 아펜젤러 선교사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고요. 또 감리교 목회자이신 천영태 목사님께서는 언더우드 선교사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습니다. 각각이 어떤 다른 신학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어떠한 시각으로 이 두 분을 조명하게 되셨는지, 어떠한 교훈을 우리가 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언더우드 가문에서는 이것을 언더우드 우리 할아버지가 했다라는 말을 못하게 돼 있답니다. 뭐 어떻게 얘기하냐 했더니 이것은 언더우드가 누구누구와 함께 했다. 늘 이렇게 얘기하게 돼요. 항상 아펜젤러 선교사와 함께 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혼자 두드러지거나 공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같이 협력하고 연대한 분들과 함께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셨더라고요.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전이었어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같은 경우에는 참 열린 마음이 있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품이 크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함께 사역할 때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고 그 믿음 안에서 언더우드 선교사님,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서로 연합하는 그런 모습들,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려고 하셨던 그런 모습들, 경쟁하지 않으려고 하셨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지금 우리들에게 많은 그런 귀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예배와 심포지엄을 통해서 두 교회의 성도분들도 남다른 경험들을 이번에 하시게 된 거잖아요. 이후에 교회 안에 또 성도분들 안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거든요.
정동제일교회가 사실은 이웃교회인데 저희들이 각자 사역에 이렇게 함몰돼 있다 보니까 다른 교회를 본교회의 소속감과 그런 정체성을 가지면서도 자유롭게 넘나드는 부분들에 대해서 한국교회는 굉장히 좀 터부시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이번에 조금 건강한 의미에서 저는 상쇄되거나 좀 무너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모든 문화를, 그리고 또 우리들의 생각을, 우리들의 편견들, 이런 것들을 넘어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 현실들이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그런 것을 많이 좀 성도들에게 깨우침을 줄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었고요.
한국 기독교 선교 140주년을 맞는 해에 두 교회가 보여주신 강단 교류와 또 연합 심포지엄 참 많은 의미로 기억이 될 것 같은데요. 10년 전과 올해가 또 다르듯이 앞으로 한국 기독교 역사에 두 교회의 연합과 교류가 어떠한 의미로 남고 또 모델이 되기를 바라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혐오와 배제와 차별과 증오, 심지어는 특정 그룹에 대해서 나와 생각이 같지 않으면 악마화하기까지 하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증오를 정당화시키는 이런 것들이 만연한 가운데서 교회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화해와 평화와 용서의 사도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 부분에 중심부에 서 있는 것 같이 사회에 비춰지는 것은 너무너무나 안타까운 일이고 또 그리스도께 죄송한 일이라고 저는 봐요. 이제 그런 면에서 저희들이 가졌던 작은 몸부림이 그건 너무나 당연해진 이런 순간들이 오게 된다면 너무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해 동안 정말 본질을 추구하는 말씀과 기도에 다른 행사들 좀 하지 않고 거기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아마 그러면 우리가 1년 동안 하지 않았었던 그런 것 때문에 어마어마한 예산이 남을 텐데 대사회적으로 우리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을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도 해보고, 그런 마음 속에서 다시 한번 150주년을 좀 함께 맞이한다면 저는 큰 이 사회적으로도 반향을 일으키지 않겠나라고 하는 생각도 들고, 지금과는 또 다른 모습으로 좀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기독교로서는 선교 140주년을 맞이했고요. 우리나라로서는 다양한 역사적인 아픈 한 해로 기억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때에 두 분께서 전해주신 말씀이 한국 교회와 또 일반인들에게도 많은 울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두 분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